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 긴 연휴 기간 동안 자기가 평소에 하던 공부량이 십이었으면 한 오도 못 채울 겁니다. 우리가 방학 전에는 막 의지에 부풀어가지고 막 수많은 계획을 세우고 하지만 정작 방학 끝나고 보면 공부하는 애들이 극소수잖아요. 이번 연휴도 <laughs> 마찬가지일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이 코앞이라 나는 그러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인간이라는 존재가 여러분이 알잖아요. 잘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안 바뀐다고 해가지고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뭐 그렇게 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우리가 최선을 다해봐야지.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보는 분들만큼은 추석 때 날리는 시간 없이 다른 학생들보다 두 배 이상 순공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이거는 저도 되게 긴 연휴가 있을 때 마음을 다잡고 제 할 일을 하기 위해서 쓰는 방법이고, 학생들한테 말해줬을 때 항상 반응이 좋았어. 여러분들도 반드시 좀 귀 기울여 들어서 실천을 해보시기 바래요. 일단 첫 번째는 이번 연휴 기간 때 역전해야겠다라는 마인드셋을 버려야 됩니다. 오히려 역전을 하고 싶다면요. 왜 그러냐면 이게 굉장히 과학적인 마인드셋인데, 여러분들이 역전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보통 공부 시간을 남들보다 훨씬 많이 계획하게 되죠. 그래서 만약 연휴가 십 일이다. 그럼 한 열세 시간, 열네 시간씩 십 일 동안 공부하는 걸 계획으로 짜요. 왜냐면 내가 지금까지 못했으니까 이때 몰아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해내려고 하는 거거든. 근데 그 마음은 괜찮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정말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게 되느냐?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도 안 했는데 남들 다 쉬는 추석에 나 혼자 그걸 하게 된다? 여러분들이 이게 됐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미 여러분들은 추석 전에도 남들보다 공부량이 많은 사람이었어야 돼. 그리고 이렇게 짜지 말라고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계획을 거창하게 짜면 짤수록 여러분들 뇌에서는 그거를 더욱더 절대 안 하려고 합니다. 우리 뇌는 에너지를 아끼도록 진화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에너지를 많이 쓰도록 하루에 막 열두 시간, 열세 시간, 열네 시간 공부하는 걸 계획을 짜놓으면 우리 뇌는 자동 반사적으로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를 하기까지, 자리에 앉아서 오래 앉아있기까지 그 시간을 어떻게 해서든 줄이려고 발버둥을 친단 말이에요. 뇌 입장에서는. 우리가 팔굽혀펴기 한 개 하는 거 지금 당장도 할 수 있지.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고. 근데 만약에 팔굽혀펴기 이백 개 하는 건 와, 계속 미루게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생각만 해도 짜증나고 이거 언제 다 하나 싶잖아. 공부 계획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추석 연휴를 버리는 시간 없게 만들려면 이번 연휴 동안은 최대 하루 공부 시간을 여덟 시간으로만 잡아요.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추석 연휴 십 일 동안 하루에 여덟 시간씩 꾸준히 한다? 장담하는데 공부량으로 상위 일 퍼센트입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계획 오버해서 세우다가 하루 이틀 못 지키기 시작하고 또 그거 못 지키는 자신한테 이제 현타 와가지고 한 삼, 사 일 날려버리거든요. 자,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하루에 여덟 시간을 안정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아침에 제대로 일어나는 게 중요하죠. 근데 우리가 항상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잖아. 그 다음에 주말 같은 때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훨씬 더 힘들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썼던 방법 중에 제일 좋았던 건 뭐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무조건 불을 켜는 거야. 방에 불을. 이게 내가 그냥 방에 불을 안 켠 채로 아 졸려 이러고 있으면 잠에서 깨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근데 불을 킨 다음에 아 십 분 뒤에도 졸리면 그냥 다시 잔다 라는 생각으로 바, 전 바로 불을 켜요. 그리고 한 십 분 정도 가만히 있어. 그러면 우리가 눈을 감고 있어도 빛이 눈에 닿이잖아요. 그러면 인간의 본성상 빛이 든다라는 건 낮이 됐다라는 신호기 때문에 몸에서 신체를 깨우는 호르몬을 분비하기 시작해. 그래서 잠에서 일어나기가 더 쉬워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 그러면 일단 알람 듣고 일어났을 때 불부터 켜. 뭐 그렇게 해서 좀 더 잘 수도 있겠죠. 불 켰는데도 불구하고. 하지만 일어날 확률이 이십, 삼십 퍼센트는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때 절대로 여러분들 휴대폰은 보지 마. 왜냐면 일어나자마자 휴대폰 보고 그러면 도파민이 계속 나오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불안해지기 쉬워요. 왜냐면 도파민 체계 자체가 막 휴대폰 보면서 도파민 얻다가 이거 껐을 때 도파민이 확 안 나오면서 불안해지고 막 걱정이 생기고 그런 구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감정 상태를 쭉 이끌고 가면서 성공적으로 아침에 독서실 책상까지 딱 도달하기 위해서는 절대로 아침에 휴대폰 보지 않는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통 휴대폰 방 안에 들고 들어가는 이유가 뭐야? 아침에 알람 때문에 그러잖아요. 근데 연휴 동안에는 여러분들 그냥 뭐 아홉 시, 열 시에 일어나도 되니까 그냥 휴대폰 들고 가지 마. 알람 맞춰놓지 말고 그냥 푹 자고 일어나세요. 지금까지 못 잔 잠이 있으면. 차라리 그렇게 하고 풀 컨디션으로 독서실 가가지고 딱 여덟 시간 공부하고 오는 게 나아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잠자는 시간 같은 경우에 최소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무조건 채워야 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쩌다가 새벽 두 시에 자게 됐다고 하자. 이런 영상을 다 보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불가항력적인 힘으로 인해서 내가 한 새벽 두 시까지 쇼츠를 봐버렸어. 그래서 내가 잠에 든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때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 내가 맨날 여덟 시에 일어났는데 아, 무조건 여덟 시에 일어나야겠다, 내일도. 그래서 새벽 두 시에 여덟 시 알람을 맞춥니다. 그럼 이 사람 여섯 시간 잔 거잖아. 평소에는 일곱, 여덟 시간 자다가. 그러면 여덟 시에 일어났을 때 몸이 어떨까요? 찌뿌둥하겠지. 일어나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야. 그러면 다시 잠에 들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근데 이때 다시 잠에 들면 여러분들이 열 시 정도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열두 시, 막 열한 시 이때 일어난단 말이야. 근데 이때 일어나면 기분이 더러워. 하루가 망가졌다는 생각 때문에. 그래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때부터 또 유튜브 보고 쇼츠 보고 인스타 보고 또 점심 먹고 하다 보면 세 시야. 그러면 또 이제 독서실 가기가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럼 또 오늘 하루는 그냥 아, 가족들이랑 보내자, 추석인데 <laughs> 이러면서 하루를 그냥 날려버려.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걸 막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새벽 두 시까지 어쩔 수 없이 내가 늦잠을 부렸어. 그러면 그냥 열 시로 알람 맞춰. 최대한 내가 충분하게 자겠다. 그럼 내가 딱 열 시에 일어났을 때 약간 피곤하다고 하더라도 아, 나는 여덟 시간 잤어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일어나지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되게 사소한데 진짜 여러분 하루 공부를 살리냐 마냐를 결정짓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네 번째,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잠자기 전에 여러분들이 내일 할 공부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일 할 행동을 정해놓으라는 거예요. 우리 뇌는 생각하는 대로 행동할까요? 아니면 행동하는 대로 생각할까요? 행동하는 대로 생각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운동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몸에서 도파민이 나오고 운동할 준비를 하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운동화를 신고 밖으로 나가면 그때부터 우리 뇌는 알아서 아, 얘가 지금 운동하려는 거구나 해서 도파민 분비하고 신체 조건을 세팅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그대로 공부에 이용을 해야 돼.
예를 들어서 내일 공부 계획을 한다라고 하면 보통은 아 내일은 뭐 국정원 한 삼십 페이지 보고 국정원 기밀문서 풀고 범상파 풀고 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나름의 구체적인 계획을 짜겠죠. 근데 이렇게 짜놓으면 일어났을 때 안 하고 싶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다음 날에 잘 못 지킬 것 같다라고 하면 그냥 책가방 들고 몇 시까지 독서실 책상에 앉자만 정해둬요. 왜냐면 그렇게 내가 행동을 하고 나면 책상에 앉은 순간부터는 몸이 자연스럽게 공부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서 오늘 해야 될 공부들이 알아서 떠오르게 되거든. 근데 그 생각들을 내가 미리 해놓잖아요? 너무 부담스러워. 그냥 가가지고 공부를 해야 된다는 사실 너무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몸이 거기까지 안 가게 된단 말이야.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진짜 이거는 제가 인생 살면서 얻은 진짜 지혜로운 팁 중에 하나예요. 자, 그 다음 뭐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독서실 가가지고 이제 여덟 시간 공부하고 집에 왔어. 그럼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야 하는 관문이 휴대폰 보면서 이제 쇼츠 보면서 하나 더 하나 더 그렇게 새벽 세네 시까지 안 자는 걸 막는 거란 말이죠. 저도 진짜 한때 이런 적이 있었어. 그냥 완전 그 쇼츠에 미쳐가지고 계속 그것만 보고 그 다음에 자기 직전에 한 열두 시쯤에 휴대폰 잡으면 어떻게 돼요? 한 시간 날아간 거 순삭이잖아. 그래서 막 엄청 괴로워하고 그럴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어떻게 통제를 하고 있냐면 마지막 다섯 번째 팁인데 머릿속으로 폰을 보는 거예요. 이거 진짜 굉장히 참신한 방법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너무 유튜브를 보고 싶어. 또는 뭐 예를 들어 저녁이니까 뭐 출출해가지고 라면을 먹고 싶어. 그러면 일단 불을 끄고 빠르게 침대에 눕는 거야. 그리고 눈을 빠르게 감아요. 눈을 감고 내가 유튜브 보는 걸 상상을 해. 그리고 내가 라면 먹는 걸 상상을 해요. 그러면서 머릿속에서 눈을 감고 내가 원하는 순간을 재생을 시키는 거야. 이게 말이 되냐고 할 수 있는데 실제로 해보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내가 그걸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욕망이 엄청 줄어들어요. 그러다가 이제 상상하다 보면 피곤하니까 자지. <laughs> 이게 진짜 꿀팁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도 이번 연휴에 만약에 자기가 자기 직전에 통제가 너무 힘들다고 하면 진짜 반드시 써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말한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앞으로 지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느끼겠지만 어때요? 충분히 남들보다 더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죠? 많은 것도 아니야. 오늘 내가 영상에서 말한 것들만 지켜도 여러분들은 알아서 공부를 잘 하게 될 거예요. 연휴 기간 동안. 그리고 제가 말한 게 뭐 엄청나게 돈이 들거나 <laughs> 굉장히 힘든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공부하는 거를 이 영상에 댓글로 또 달아주세요. 그러면 그 댓글 보고 아 서로 아 쟤 열심히 하고 있구나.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하고 있어? 나도 열심히 해야지 라고 사람들이 또 동기부여 받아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내가 그런 댓글을 보고 동기부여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막 고민되는 상황 같은 거 있으면 거기엔 제가 직접 댓글을 달아드릴 테니까 또 정확한 방향으로 공부도 하고, 그렇게 우리가 수능 직전에 이 정말 황금 같은 연휴를 알차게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